안녕하세요. 디지털 정보통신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USB형 카메라입니다. USB형 카메라. 이게 빼면 자, USB 타입이죠. 예, 카메라이고요. 카메라 렌즈가 여기 있게 되고, 그리고 메모리 카드 넣는 메모리 슬롯, 여기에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거고요. 예, 전원 버튼입니다. 이거 간단해요. 이게 작고 가볍습니다. 휴대도 용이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영상은 full HD입니다. 굉장히 선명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녹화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연속 촬영이 가능합니다. 모델 번호는 보안 K707입니다. K707이라는 USB형 카메라입니다. 녹화 시간은 1시간 정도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영상은 full HD로 굉장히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자, 사용법 하기 전에 충전하는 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본사에서 제공하는 아답터가 있습니다. 충전기가 있습니다. 이 충전기 이후에 스마트폰 충전기를 사용하면 바로 터집니다. 배터리가. 예, 그래서 수리가 안 되고 화재 위험도 있습니다. 절대 스마트폰 충전기 충전하시면 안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화재 위험이 있습니다. 과전압으로. 본사에서 제공한 충전기, 요 충전기만 해서 이렇게 충전하면 되고요. 충전 시에는 램프가 적색 램프가 들어옵니다. 아답터에 충전기 적색 램프가 들어오고요. 충전이 다 되면 녹색으로 바뀝니다. 녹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빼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꽂아놓고 계속 주무시면 안 돼요. 충전됐으면 1시간 이내는 빼주셔야 돼요. 과충전이 걸려서 카메라가 고장이 납니다. 돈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충전 시에는 충전이 다 되면 1시간 내에는 카메라를 빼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주무실 것 같으면 컴퓨터에 충전하세요. PC에 USB에다 꽂아놓으면 오래 꽂아놔도 관계없습니다. 저전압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PC USB 단자에 꽂아서 충전하시면 됩니다. 자, 충전이 다 됐다. 그럼 촬영을 해야 되겠죠. 네, 촬영하는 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 자, 전원 버튼을 2초간 누르고 손을 뗍니다. 이쪽 그 메모리 카드 슬롯 밑에 조그만 구멍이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가 작동 램프입니다. 작동 램프가 이쪽에 있어요. 전원 버튼은 이제 반대편에 있겠죠. 자, 전원 버튼을 2초간 누르고 손을 뗍니다. 하나, 둘. 손 대면 적색 램프가 켜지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전원 버튼을 하나, 둘 하고 손을 떼면 됩니다. 적색 램프가 돌아서 대기 상태가 됩니다. 예, 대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영상 촬영을 하려면 다시 2초간 누르고 손을 떼면 영상 촬영이 시작됩니다. 다 전원 버튼을 다시 2초간 하나, 둘 하고 손 뗍니다. 파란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영상 촬영입니다. 지금 촬영 중입니다. 예, 영상 촬영이 됩니다.
쉽죠? 예. 다시 영상 촬영이 끝났다. 그러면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일시정지 됩니다. 짧게 누르면 적색 램프가 들어오면서 일시정지, 녹화를 중지했습니다. 자, 녹화 중지 상태에서 또 촬영하고 싶다. 그러면 이 전원 버튼을 2초간 누르면 됩니다. 전원 버튼을 또 2초간 하나, 둘 하고 손 띱니다. 그럼 또 파란 램프가 세 번 깜빡이 꺼지면서 또 촬영이 됩니다. 예. 또 멈추고 싶다. 그러면 전원 버튼을 짧게 한번 딸깍 누르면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영상이 정지됩니다. 예, 정지됐고 이제 이 상태에서 전원을 꺼야 되겠죠. 끄고 싶으면 전원 버튼을 길게 5초간 누릅니다. 누르고 있습니다. 5초간 딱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깜빡이고 꺼집니다. 적색 램프가 한번 깜빡하고 꺼져요. 전원이 꺼지고 영상이 이제 꺼진, 저장 다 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영상을 보고 싶다 그러면 캡을 열고 USB를 컴퓨터 USB 단자에 꽂으면 컴퓨터에서 USB 드라이브로 인식이 됩니다. 거기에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 삭제하시고 그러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사진 촬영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진 촬영. 이 카메라는 사진 촬영 시에 한 번 버튼을 누르면 3장씩 촬영이 연속으로 됩니다. 착착착 3장 들어갑니다. 굉장히 좋죠? 이 사진을 찍을 때 그 중에서 좋은 것만 고르면 되니까요. 다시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전원 버튼을 2초간 누르고 손을 뗍니다. 적색 램프 들어왔죠? 자, 대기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한번 작게 누르면 사진입니다. 한번 작게 파란 램프 적색 누르죠? 사진 벌써 3장 찍었어요. 하나, 둘, 셋. 3장 찍힌 거예요. 버튼을 작게 누르면 적색 램프가 두 번 깜빡이고 정지되면서 사진이 3장 찍힙니다. 다시 짧게 빨간불 한 번, 두 번 정지. 예. 6장 찍힌 거예요. 한 번씩 버튼을 작게 누를 때마다 사진이 3장씩 찍힙니다. 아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나는 대기 상태죠. 저는 영상을 찍고 싶다. 그럼 전원 버튼을 2초간 눌렀다 손을 뗍니다. 2초간 눌렀다가 손을 떼면 파란 램프가 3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이제는 영상 촬영이 되는 거예요. 영상 촬영 멈춰야 되겠다. 다시 전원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면 빨간불 들어오면서 대기 상태. 그죠? 쉬워요. 자, 이 상태에서 사진 찍고 싶다. 그러면 전원 버튼을 다시 짧게 한번 누르면 빨간 램프가 두 번 깜빡이고 정지되면서 사진 3장이 찍힌 겁니다. 예, 아시겠죠? 예, 대기 상태에서 전원을 끄시려면 전원 버튼을 어떻게 했죠? 5초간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누르고 5초간 둘, 셋, 넷, 다섯. 그럼 깜빡이고 꺼집니다. 계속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깜빡할 때 손을 떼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너무 쉽습니다. 간단해요. 버튼 하나로 작동하니까. 오늘은 디지털 정보통에서 준비한 USB형 카메라 보안 K707 라는 Full HD 굉장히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녹화 시간은 1시간 정도 연속 녹화가 가능하고요. 영상과 사진 촬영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가격도 뭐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카메라입니다. 네, 굉장히 작고요. 영상 볼 때도 뭐 그대로 빼서 컴퓨터 USB에 꽂으면 PC의 내 PC에서 이동식 디스크로 USB 드라이브로 인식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영상 확인하고 삭제하고 그러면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컴퓨터에 충전하셔도 되고 꽂아놔도 되고 저희가 본사에 제공한 아답터에 꽂아서 충전하시면 됩니다. 절대 스마트폰 충전기 사용하시면 화재의 위험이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수리도 안 되고요. 지금까지 디지털 정보통신에서 이번에 준비한 USB형 카메라 Full HD 보안 K707 카메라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